말씀만 대하면 나는 말씀 읽을 때가 어, 나는 말씀 읽을 때가 아멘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오 절 십사 절까지만 같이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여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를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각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괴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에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아침마다 읽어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읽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이 너무 말로 써놓으니까 어려운, 오늘 이제 덮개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 이제 계시하실 때 이십오 장부터 보면 이 성막을 제일 먼저 어 이제 성막 전체를 보면 동서로 이제 방향으로는 남북이겠죠. 동서로 백 규빗, 남북으로 오십 규빗, 그리고 문은 이십 규빗, 성막 기둥은 남북이 이십 개씩 사십 개, 동서가 열 개씩 이십 개, 육십 개. 결론적으로 일 규빗을 오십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오십 미터, 이십오 미터, 그리고 문이 이제 에, 이 이십 규빗이니까 아, 양쪽에 이 점 오 미터씩 총 오 미터인데 바깥들 성소, 지성소 이 세 개로 성막 안이 구성되어 있고, 어, 그 뜰 안쪽으로 해서부터 쭉 보면 이제 지성소의 증거궤, 금향단, 진설병, 금등대, 떡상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번제단이 있는데, 만드는 순서를 가르칠 때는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 법궤, 증거궤부터 만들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금향단 진설병, 금등대 진설병, 그리고 물두멍 번제단을 만들도록 말씀하셨죠. 그리고 문이 있고, 근데 우리가 이제 들어갈 때는 이 출입문에서부터 차례대로 들어가죠. 성막의 문을 통과해서 번제단을 통과해서 물두멍을 통과해서 떡상과 금촛대 그리고 분향단을 통과한 다음에 지성소에서 법궤와 속죄소에서 주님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죠. 어, 그리고 그 성막이 안에가 이제 널판이 십오 미터, 오 미터, 약 사 점 오 미터에서 오 미터인데 십오 미터에 오 미터 크기의 이 성막, 이 성막이 가격이 얼마나 될까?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거의 천억 정도 되지 않을까. 성막 짓는 데만 들어간 금과 이걸 다 합치면 어찌됐든 저 조각목 전체를 전부 금으로 다 쌌으니까 이렇게 이제 널판 스무 개, 그리고 뒤쪽은 여섯 개와 모퉁이 두 개로 여덟 개, 스무 개, 스무 개, 마흔여덟 개로 만들어져 있고, 이제 앞에 입구는 어, 내일 말씀드릴 건데 휘장으로 두 개 다 돼 있죠. 휘장 기둥 다섯 개를 놓고 휘장으로 돼 있었는데 은받침 쉬운 여섯 개, 우리가 어제 널판까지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막을 짓는데, 이 성막을 이제 이 기구를 넣을 성막을 지은 다음에 덮개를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 총 네 개의 덮개를 만들었어요. 네 개. 그래서 제일 안쪽에 이 실로, 실로 짠 덮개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덮개는 털로, 털로 짠, 염소 털로 짠 덮개를 만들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죽, 가죽으로 만든 덮개, 양의 가죽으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물개, 해달이라고 성경에 나오는데 우리는 물개라고 하죠. 이 바다 물개의 가죽으로 만든. 그래서 제일 안쪽은 실, 두 번째는 털, 세 번째, 네 번째는 가죽. 총 네 개로 덮개를 덮도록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이 네 개로 덮은 이 성막은 빛이 하나도 들어갈 수가 없죠. 이 성막 안에는, 이 덮개 안에는 전부 금으로 돼 있는데, 이 네 개의 덮개를 어떻게 만들도록 했는가? 첫 번째 덮개는 어, 털로, 실로 어, 술을 놓아서 수를 놓는데 어떤 수를 놓냐면 그룹, 그룹이라는 건 어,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어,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두루거는 화영검을 가지고 있는 그룹들이 에덴 동산을 지켰다라고 할 때 처음 나오는 게 그룹인데, 이 그룹이 영어로 캐럽인데, 캐럽을 우리나라 성경에 그냥 그대로 캐럽을 한글로 그룹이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그래서 자꾸 그룹 그룹 그러면 한국말인 줄 아는데, 이 캐럽은, 그룹은 원래 원어입니다. 원어를 그대로, 어, 그대로 그냥, 어, 음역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음, 천사를 의미하죠. 천사. 천사를 수를 놓아, 수를. 어, 그리고 어, 폭은 다섯 폭, 다섯 폭 두 개를 만드는데, 다섯 폭을 어떻게 만드는가? 한 폭이 이 미터씩입니다. 이 미터. 다섯 폭이면 십 미터죠. 십 미터. 십 미터짜리를 두 개를 만들어요. 두 개. 그리고 그 두 개 사이에는 이제 연결 금 갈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오십 개 연결 금 갈고리를 만들어서 딱 연결을 하도록. 그래서 처음에 이 미터짜리 다섯 개를 만들어서 십 미터를 한, 음, 하나로 만들고, 또 십 미터짜리 하나로 만들고, 그 십 미터짜리를 두 개를 딱 연결하죠. 성막이 길이가 십오 미터고 높이가 오 미터입니다. 이십 미터를 만들면 앞에서부터 저 뒤에까지 딱 덮어지죠. 음, 딱 정확히 덮어져요. 그리고 성막 높이가 아, 오 미터입니다. 오 미터. 그런데 십사 미터로 만들게 했어요. 양쪽에 오 미터, 가운데 오 미터, 그럼 약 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십사 미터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제일 안쪽 덮개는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약간 바닥에서 뜨죠. 약간 바닥에서 떠서 십사 미터로 딱 덮고, 이십 미터로 위를 덮고 밑에, 뒤쪽 밑에까지, 서쪽 밑에까지, 남과 북은 이렇게. 그래서 어, 이 전체 폭은 십사 미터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약간 뜨고, 뒤쪽으로는 십오 미터에 오 미터를 내려가서 이십 미터로 어, 서쪽까지 딱 덮게 만들되, 안쪽을 전부 이 실로, 털로 만들어서, 실로 만들어서 어, 수를 놓도록, 하나하나 수를 놓도록, 그룹들, 천사들을 수를 놓도록. 그래서 제일 안쪽에는 아주 고운 실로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흰색.
하나님의 방법은 반복입니다. 입구부터 시작해서 모든 그 문을 만들 때나 천을 만들 때는 청색, 자색, 홍색, 흰색 이걸 수없이 반복. 우리가 초대교회를 보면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유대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나게 강력한 그 어, 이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죠. 그래서 그 초대교회가 어마어마한 핍박 속에서도 일곱 집사들을 비롯한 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많은 핍박을 받아도 교회들이 복음 전하는 일을 오히려 담대하게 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핍박이 너무 심해져서 전 로마를 비롯해 전 아시아 지역으로 흩어지죠, 이 그리스도인들이. 근데 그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전부 유대인들이거든요. 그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처음 복음 전한 사람이 또 유대인들이에요. 그래서 이 초대 기독교인들의 대부분은 유대인들이죠. 로마를 가건 뭐 아시아를 가건 바울도 제일 먼저 먼저 유대인들한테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초대 교회가 그 짧은 시간에 엄청난 복음의 능력이 나오냐면, 이 사람들은 수없이 반복해왔던 제사나 그리고 성막에 대해서 수없이 반복해왔던 내용이 하나하나 예수 그리스도와 그대로 연결된 걸 안 순간 그들은 정말 사도 바울처럼 생명을 걸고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고, 열두 사도들도 우리들과 달리 수없이 구약에서 반복했던 제사제도와 모든 성막제도를 이제 수건이 딱 벗겨지고 보니까 다 예수라는 걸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은 반복이에요, 반복. 그래서 청색은 생명 되신 예수, 하늘을 상징하고, 자색은 왕 되신 예수, 마태복음 상징한다고 해서 청색은 이제 이 요한복음을 상징하고, 또 홍색은 고난받으신 예수, 마가복음을 상징하고 종으로 오신 예수님, 흰색은 성결과 부활하신 예수, 인간이시지만 죄가 하나도 없으시고 우리 죄를 뒤집어 쓰기 오신 누가복음을 상징하고 예수님의 성결과 부활을 상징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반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하나님이 똑같게 문 입구를 만들건 뭘 만들건 청색, 자색, 홍색, 흰색으로 만들라고 했는가 알고 봤더니 이게 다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는 걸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아, 우리가 지금까지 구약에서 읽었던 모든 걸 수건을 딱 벗고 보니까 제사를 봐도 예수고 성막을 봐도 예수고 모든 게 예수구나 하는 걸 알기 시작하면서 그들은 예수를 위해 목숨을 건 거죠. 어, 우리도 이제 예수를 믿을, 믿어야 되는데, 예수를 믿는다는 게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우리가 만들어낸, 우리가 생각해낸 예수가 아니고 하나님이 어떻게 언약하시고 예수가 이 땅에 오셨는가를 우리가 구약을 통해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계시하시고 그 계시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정말 하나님으로서, 그리고 왕으로서, 그리고 종으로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뒤집어 씌신 인간으로 오셨지만, 연약한 육신으로 오셨지만 죄가 하나도 없으시고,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 육신을 가지고 오셔서 부활하신 부활의 예수로서, 이게 바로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천국의 모습인데 수없이 반복하고 있죠. 반복. 그래서 성막 안에 딱 들어가면 그걸 덮고 있는 첫 번째 덮개도, 그 성막 금으로 덮인 덮개의 첫 번째 덮개도 바로 영광의 예수 그리스도 하늘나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염소 털로 만든 덮개예요. 염소 털. 이번에는 이제 육 폭과 오 폭을 연결한 거죠. 아까는 오 폭, 오 폭이니까 이십 미터였는데 폭이 하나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미터죠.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폭만 길어졌어요. 폭만 이 미터 더 길어졌어요. 한 폭이 더 길어졌죠. 왜냐하면 첫 번째 덮개보다 더 커야 첫 번째 덮개를 덮어버리니까. 그래서 앙장을 연결하는 고리, 첫 번째 덮개는 금고리로 오십 개 만들어서 연결했어요. 저렇게 금고리로. 근데 두 번째 실로 만든, 털로 만, 털로 만든, 염소 털로 만든 이 앙장은 놋고리로 연결하게 했죠. 놋고리. 그리고 이십이 미터. 그래서 이 미터가 앞으로 일 미터 더 나오고 뒤쪽으로 일 미터 더 나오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아까 우리가 읽은 것들이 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그림으로 보면은 아 그러구나. 근데 성경으로 읽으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죠. 막 어, 앞으로 일 미터, 뒤로 일 미터, 한 폭을 더 크게 해서 이렇게. 염소털은 원래 레위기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염소는 우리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아사셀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염소가 아사셀인데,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이 말은 하나님께 죄값으로 드려지기 위하여, 그 말이 아사셀입니다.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 그래서 이 염소, 염소 털은 바로 우리 죄를 담당하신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 이 덮개는 크기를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두 덮개를 덮을 더 크게라고만 나왔어요. 그래서 더 크게, 이제 지금부터는 가죽이죠. 가죽. 그래서 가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을 참 하나님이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무화과 나무로 그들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가릴 때 하나님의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면서 짐승의 희생의 피, 이 피를 통해 이제 죄를 가리우시기 시작하시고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죄를 다 가리우실 것을 상징하고 있죠. 그래서 이 수양의 가죽 덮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가죽으로 이제 덮어져 있기 때문에 빗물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 안에는 털도 있고 실도 있지만 그 위에는 가죽으로 덮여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고, 마지막은 이제 해달의 가죽, 이게 물개 가죽인데 물개 가죽으로 덮었어요. 물개 가죽은 이제 가죽이 이중으로 덮어져 있는 거죠. 더 크게 만들라고만 했어요. 구체적인 저기는 없고 그 수치는 나오지 않았지만 세 번째보다 더 크게 만들어서, 그래서 성막을 딱 보면 물개 가죽은 참 볼품없는 가죽입니다. 양 가죽과 달리 볼품이 없죠. 그런데 이렇게 볼품 없어 보이는 이 가죽으로 덮여 있는 성막 안으로 들어가 보면 양 가죽이 있고 염소 털이 있고 청색, 자색, 홍색, 흰색으로, 흰색으로 잘 술을 놓은 덮개가 있고 또 그 안에 금고리로 연결되어 있고 그 안에는 금으로 다 덮인 이제 이 조각목으로 돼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금으로 만든 떡상과 금으로 만든 금 전체가 금으로 돼 있는 금촛대와 금으로 만든 분향단과 또 그 안에 들어가면 금으로 만든 법궤와 속죄소가 있죠. 겉모습은 물개 가죽으로 아주 볼품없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곳이 없다. 그게 예수님의 겉모습입니다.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근데 사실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낮아지신 거고 그 안에는 모든 보화와 보배를 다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덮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막을 제일 안에 이 속죄소와 법궤, 언약궤와 증거궤와 속죄소에서부터 쭉 만들었고, 이걸 만드는데 한 천억 정도 들지 않았을까? 지금으로 하면 천억이 더, 더, 더 천억 정도 들었을 것으로 봅니다. 어, 만들었고 인건비까지 따지면 뭐 천억 더 될 것 같아요. 뭐 이 앙장 만든 데만 해도 삼백 명이 뭐 어, 며칠을 이백 일 정도를 해야 이걸 다 어, 꼬고 다 만들 수 있다고 그러는데, 해달 가죽, 예, 물개를 삼백 마리 정도 잡아야 저 정도 해달 가죽을 덮을 수 있었다고 하니까, 근데 진짜 이제 신기한 거죠. 이걸 다 이렇게 만들어서. 근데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지만 동시에 이 덮개는 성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교회를 상징하고 있죠. 이 성도는 겉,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겉으로 보면 똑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 안에, 그 안에 보배가 있어요. 보배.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죽을 때까지도 자기가 누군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죽어서야 겨우 천국 들어가서야 내가 누구인 줄 알고 우리 성도들이 누구인 줄 알고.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면 정체성, 아이덴티티, 내가 누군지를 모르면 올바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나답게 살죠. 내 안에 보배가 있는데 이 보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항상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상처받고 열등감, 비교의식, 불안, 염려, 걱정, 또 무시당하고 또 남을 무시하고 진짜 예수 믿어도 비참하게 사는 거예요. 마귀의 종처럼 살다가 벌거벗은 모습으로 부끄럽게 구원받는 거예요. 끝까지 이 보배가 내 안에 있는데 눈에 보이는 것이 보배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죽을 때까지 세상 가치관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겉은 물개 가죽이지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양 가죽, 염소 털, 그리고 수양 가죽과 염소 털과 청색, 자색, 홍색, 흰색의 좋은 실로 꼬은 덮개가 있고 그 안에는 온갖 금으로 덮여 있는 금으로 만들어진 성마, 성소가 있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고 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산 가치가 있는 걸 깨닫지 못해요. 이보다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삶의 어떤 기쁨도 만족도, 또 이 덮개는 교회를 상징해요. 교회는 똑같은 건물이죠. 그러나 이 교회 안에는 주님이 계시죠. 주님. 그래서 모든 좋은 것들, 모든 것이 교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천국의 열쇠를 주셔서 음부의 권세를 덮게 하셨죠. 도대체 이 덮개를 뭘로 만들었는가? 실, 털, 물개 가죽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특히 실과 털이 광야에 어디가 있어요? 전부 애굽에서 갖고 나온 거죠. 도대체 그 광야에 물개 가죽이 어디가 있어요? 그 삼백 마리가 넘는 물개 가죽이 어디가 있어요? 전부 애굽에서 갖고 나온 거죠. 이건 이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옷을 해 입고 신발을 만들어야 될 것들이에요. 근데 그걸 다 내놔버린 거예요. 왜 내놨냐면 사실은 최소한 한 달, 아니 최소한 열흘, 길면 한 달 안에 가나안 땅 갈 줄 알고 내놓았죠. 근데 사십 년을 못 들어간 거예요. 사십 년. 내놓으면 안 돼, 이거. 그러면 신발 뭘로 신으라고? 옷을 무엇으로 입으라고? 근데 다 내놨더니 어떻게 했어요? 사십 년 동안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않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않아요. 인생은 두 가지예요. 자기 꾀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항상 계산하고 앞날을 자기가 준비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꾀로 사는 사람들은 일생 동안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먹고 마시고 살다 죽고 끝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드린 사람은 그래도 하나님이 옷이 낡아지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남는 건 드린 것밖에 없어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 모든 걸 우리가 드리고 나누고 베풀다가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돈 벌고 드리고 나누기 위해서. 그놈을 가지고 내 인생 사십 년 어떻게 살 것인가 계산. 물론 그들은 한 달 안에 들어갈 줄 알았다가 저렇게 됐죠. 그래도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책임지셨어요. 아멘. 우리가 이 덮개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교훈해주고 계신 거죠.